Heart over head, and I guess love to watch the way you made me into a mess. Hands on my dress, neon red. You were everything I didn't need until you left. I miss you missing me like you used to, yeah, like you used to. I miss you kissing me like you used to, like only you do. You know the good things are never as good as the bad, and your love is better than anything I've ever had. Oh, I miss you missing me like you used to, yeah, like you used to.
모함 선수 같이 함께하게 됐는데 엘림 선수 어떤 조언 해주던가요?
엘림 형한테 막내 인수인계를 받아가지고
메이크업 제일 먼저 받을 사람.
저거 있잖아요.
뭐뭐.
네? 원래 막내였는데 엘림 선수가 제가 이제 당했거든요, 인수인계를. 막내 인수인계 당해가지고.
막내요?
얼굴 보시고 네, 막내 아닌 줄 아신 것 같은데.
네. 아예 보스요.
아, 제가 막내 인수인계 받았습니다.
네. 왜 형들이 좀 이렇게 괴롭혀요?
네, 제가 탱커 역할이 돼야 돼가지고.
오.
엘림 선수 뭐 하나 물어봐도 될까요? 모함 선수가 막내 인수인계를 했다.
약간 멋있는 것 같아요. 편지로.
모함 한번 해봐.
아, 이제 저한테 운동 갔다 올 테니까 밥 시켜놔라고. 이제 메뉴를 안 정하고 가가지고 느낌 본다.
너가 좀 잘 알 것 같았어.
아, 그래요?
뭔지 모르겠지만.
그거는 겉모습만 동천에 이래도 마음은 허전합니다.
그래.
네, 마음 열어요, 형. 네. 믿고 있어요.
이거 확실히 비비고 있는 것 같아. 비벼지긴 하더라. 도망갈 것 같은데.
두살 차이면 반말해도 되잖아.
두 살은 안 돼.
아, 그래요?
네 살은 괜찮아. 두 살은 안 돼. 뭐 꿈도 꾸지 마.
원하시는 음료가 있으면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받으실 수 있어요.
이거는 이제 신제품 나왔는데 한번
일단 이거를 그러면 가져가야 되는 거죠?
평소에 어떤 제품 좋아하세요?
저요? 저 옥수수 수염차 많이 먹었어요. 근데 요새 연습실에 옥수수 수염차 안 주시던데.
아, 그래요? 제가
아, 그래요? 아.
맛이 어때요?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그림보다
네, 약간 과일 향 나는 탄산음료? 그런 느낌이에요.
다른 선수분들 혹시 뭐 더 따라가요?
네, 뭐 하나씩.
나 아까 받았잖아.
시원하게 먹었던데.
아, 기가 막히네요.
카메라 보고.
씨. 맛있는데? 아.
뭐야, 팬이다.
진짜 영혼 없다.
너가 해, 뭐.
그러니까 상체가 그래도 조금 괜찮은.
아니, 저는 상체 조합보다 상대 조합. 네, 상대 조합 팔 길고 이러면 딜하기 힘든 거 맞는데 써먹는 게 없던데.
있던데. 아니 왜? 난 의견도 말 못해.
동환이 형 그냥 표정 자체가 에휴 bottom도 모르는 애가 뭐라네 이런 표정이야.
기인이는
그냥 쳐다보면 못 참아잖아 그냥.
기인이는 top밖에 몰라 그냥.
너 top 알아?
아, 말 몰라.
일단은 요새 치속 칼리 많이 나오잖아. 치속 칼리.
진성이 형 치속칼리 형은.
진성이 형 그냥 치속을 싫어해요 제가 볼 때. 자야라도 칼날비.
아니 칼날비가 좋아.
근데 자야는 칼날비가 좋아.
자야 근데 MSI 보면 다 치속이던데.
진짜 파괴력 지려.
근데 MSI 보면 다 치속이었어 자야도.
알았어. 아이.
뭐 갈라 무시하는 거야?
그럼 너 진성이 형 무시하는 거야?
저가 너 네 형들 진짜 왜 그러냐 진짜.
예?
아니
형이랑 생각 안 해요.
형이 안 그랬는데 여기 뭐 유치원생들 모아놨어.
고정 광동배 누가 이기려나? 누가 제일 똑똑하냐 여기서? 누가 제일 브레인이야?
기인이 형이.
상식이 좀 많아. 기인이가 상식이 좀 많아.
기인이 뭐 부조리니까. 기인이 형이 부조리.
야 기인아 너만 고졸이야?
아니요, 엘리미도 고졸이야.
저 고등학교 80%는 잤어요. 형 몇 프로 잤어?
나도 거의 잤어.
난 80% 게임했는데.
저 그때 뭐였지? 뭐 어디 호주 수도 물어봤는데 제가 시드니랬나?
호주가 멜버른인가?
You feel alive, let's hit the dance floor. Don't work too hard, might break a backbone. Return to the Mac, the kick is back though.
고릴라.
Never lack those. She saw the stars.
이거 뭔데?
잠깐만.
토끼 하나, 둘, 셋. 고양이가 한 마리 있네. 분노.
하나, 둘, 셋.
야, 왜 귀여워 분노가. 화났는데 귀여워.
다르네. 네.
광동제약에서 제주감귤을 담은 비타 500의 제주 지역 에디션이 나왔습니다. 네.
광도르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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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하르방.
광하르방, 광하르방. 전매추 또는 전매추해 무슨 뜻일까요?
광동 만세. 광동 파이팅 물음표.
네. 뭐야? 아무도 없어?
점심 메뉴 추천.
오, 역시 페이트.
테디 정답.
기인 선수입니다.
엘림 선수?
테디 선수가 잘 못 맞힐 것 같아서 페이트 선수한테 투표했습니다.
저 테디 선수 넣었어요. 테디 선수한테 투표했는데요. 호이 선수한테 했는데 뭔가 레오 선수가 열심히 할 것 같아서 <laughs> 레오 선수를 뽑았습니다.
공동 우승이 나왔습니다.
네, 총 6개를 정답을 맞힌 엘림 테디입니다.
엘림 테디.
네, 팬미팅을 좀 되게 엄청 오랜만에 했는데 되게 즐거운 시간을 보낸 것 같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팬미팅하고 저는 이렇게 팬미팅하는 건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재밌었고 더 열심히 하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응원 많이 해주세요.
팬 여러분들도 이렇게 뭐 어떻게 보면 먼 걸음 오셔서 재밌게 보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런 자리 그리고 우리 프릭스 선수들도 앞으로 힘낼 수 있도록 항상 아낌없는 후원해주시는 광동 여러분 생활 정말 여기저기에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사랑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많은 팬분들이 팬미팅에 와주셨는데 처음에 너무 부끄러웠는데 놀다 보니까 적응도 돼가지고 덜 부끄럽고 되게 재밌게 선수들과 팬분들과 되게 잘 즐기고 논 것 같아서 되게 즐거웠습니다. 네. 팬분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인 선수는 아예 오늘이기도 해가지고 이런 시간 또 준비했거든요.
아예 오늘이에요.
생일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광동 관계자분들과 이제 저희 팀 매니저분들, 이제 관계자분들과 이제 팬분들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제가 오늘 생일이라서 이렇게 선물을 받았는데 선물 언박싱 한번 해보겠습니다. 약간 선물마다 이런 약간 개구리 캐릭터 이런 게 달려있네요. 저는 잘 모르겠는데 팬분들이 닮았다고 해주셔가지고 닮지 않았을까요? 편지지랑 이건 뭐죠? 핸드크림? 맞나? 아니, 손세독제 뭐 그런 거 같은데요? 이거는 약간 가디건? 가디건인 것 같아요. 약간 해바라기라 해야 되나 이거? 그리고 꽃 그려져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지금 날씨에 입기에는 좀 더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좀 선선해지면 입기 편할 것 같아요. 여기 폰 케이스인데 제가 이번에 핸드폰을 바꾸긴 했는데 <laughs> 좀 변수인데? 이번에 핸드폰을 바꾼 지 거의 한 달? 한 달 돼가지고 이번에 일단 제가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쓰던 폰 아직 안 버려서 일단 그거라도 깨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약간 편지? 편지랑 약간 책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휴가 때 뭐 올린 사진들이나 약간 대회장에서 있었던 사진들? 그런 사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인터뷰하는 그런 사진인 것 같은데요. 올해? 올해 인터뷰하는 사진? 청자켓인 것 같아요. 청자켓이랑 약간 이거 반바지? 반바지랑 청자켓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약간 팬분들이 저 닮은 캐릭터? 인형 보내주신 것 같아요. 약간 케로피 3마리 약간 뭐 삑딱거리는 약간 프레임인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보내주신 것 같습니다. 나이키 운동화 보내주신 것 같아요. 이렇게.
밖에 나갈 때 잘 신을 것 같아요. 네, 이쁜 것 같습니다. 아, 이거는 약간 자기 전에 쓰는 눈 안대? 이거는 자기 전에 좀 쓸 것 같아요. 이렇게 생일마다 항상 챙겨주시는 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다가오는 LCK Summer 최대한 열심히 준비해서 초반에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이 응원해주시고 앞으로도 계속 광동 프릭스랑 저 많이 응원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이 케이크는 들고 가서 팀원들이랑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